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 만나.
모세가 장성한 후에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더니 어떤 애굽 사람이 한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본지라. 좌우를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 모래 속에 감추니라. 이튿날 다시 나가니 두 히브리 사람이 서로 싸우는지라. 그 잘못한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동포를 치느냐?
하매 그가 이르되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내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느냐?
모세가 두려워하여 이르되
일이 탈로 되었도다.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 찾는지라. 모세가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땅에 머물며 하루는 우물 곁에 앉았더라. 미디안 제사장에게 일곱 딸이 있었더니 그들이 와서 물을 길어 구유에 채우고 그들의 아버지의 양떼에게 먹이려 하는데 목자들이 와서 그들을 쫓는지라. 모세가 일어나 그들을 도와 그 양떼에게 먹이니라. 그들이 그들의 아버지 르우엘에게 이를 때에 아버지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은 어찌하여 이같이 속히 돌아오느냐?
한 애굽 사람이 우리를 목자들의 손에서 건져내고 우리를 위하여 물을 길어 양떼에게 먹였나이다.
그 사람이 어디에 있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그 사람을 버려두고 왔느냐? 그를 청하여 음식을 대접하라.
모세가 그와 동거하기를 기뻐하매 그가 그의 딸 십보라를 모세에게 주었더니 그가 아들을 낳으매 모세가 그의 이름을 게르솜이라 하여 이르되
내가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음이라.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모세는 젖을 뗄 때까지 히브리식 교육을 받으며 자라왔던 것이 분명합니다. 그는 장성한 후에도 이스라엘 민족을 자기 형제로 여기고 있었습니다. 히브리 사람들이 고되게 노동할 때에 애굽 사람에게 맞고 있는 것을 모세가 보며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좌우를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애굽 사람을 쳐 죽이고 감춥니다.
다음날 다시 나가보니 이번에는 히브리인들끼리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 자신의 생각으로 잘잘못을 따졌고 잘못한 사람에게 동포를 왜 치느냐고 이야기합니다. 그는 이전날 자신이 했던 일이 의로운 일이라 생각했고 지금도 잘잘못을 따지면서 싸움을 말리는 것이 의로운 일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그들에게 자신을 존중하고 이해하는 반응이 올 줄 알았는데 그들의 반응은 그의 기대와 달랐습니다. 도리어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로 삼았느냐, 누가 너를 재판관으로 삼았느냐라고 되묻습니다. 이집트의 왕자로 있었지만 그는 자신의 동족들에게조차 인정받을 만한 사람이 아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모세 스스로는 자신이 그럴 만한 권위가 있다고 생각했지만 히브리인들에게 모세는 그저 외국인이었고 이방인이었던 겁니다. 왕자도 아니었던 것이죠. 심지어 그들의 말은 모세를 도망자로 살아가게 만들었습니다. 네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느냐? 이렇게 자신은 감추었던 죄라고 생각했는데 그것이 탄로나고 드러나기 시작했고 바로에게까지 들려졌습니다. 바로에게 모세는 자신의 피부치가 아니었습니다. 왕궁에서도 그는 역시 이방인이었습니다. 마침 그를 죽일 명분이 생겼고 이 일로 모세를 죽이고자 합니다. 모세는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땅에 머물며 하루는 우물 곁에 앉아 있었습니다. 이때 당시 모세의 나이가 사십 세였고 그의 첫 번째 출애굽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출애굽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움직인 것이 아니라 자신의 죄로 인한 쫓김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선악과를 따먹었던 아담의 모습과 매우 많이 닮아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모세는 의도적으로 자신의 모습이 그의 모습과 닮아 있음을 단어로서 보여주는 듯합니다. 좌우를 살펴 보고 쳐 죽이고 감추는 그 모습은 선악과를 따먹었던 아담의 그 빠른 행동과 닮아 있습니다. 더 나아가 모세가 바로의 낯을 피하여 애굽에서 쫓겨나는 모습은 아담이 죄를 짓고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숨었고 그로 인해 에덴에서 쫓겨나간 모습과 닮아 있지요. 그는 익숙했던 이집트 왕궁에서 쫓겨나 광야에 머물러야 했습니다. 갈 곳 없이 우물 곁에 앉아있을 때 여자들을 도와주게 되었습니다. 그 계기로 미디안 제사장의 딸인 십보라와 결혼을 하게 되었고 그의 처가살이가 시작됩니다. 그 후 아들을 낳고 내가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다라는 의미를 담아 게르솜이라 불렀습니다. 그렇게 그는 사십 년간 처가살이를 하게 됩니다. 사십 년 동안 처가살이를 하였지만 그는 역시 자신의 정체성을 나그네로 가지고 있었고 삼 장 일 절을 보시면 그는 여전히 이드로의 양을 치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소유가 아니었던 것이죠. 즉 그는 애굽 사람도 아니었고 히브리 사람도 아니었고 미디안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자기가 어떤 존재인지 정체성이 불분명했기에 그는 자존감도 낮았을 겁니다. 그는 그렇게 광야에서 장인의 양을 치며 세월을 보냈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훈련받고 있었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욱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고 부르짖었습니다. 성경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었다는 말을 반복하며 강조합니다. 그들은 고통으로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 어떻게 반응하셨습니까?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뭐뭐 하셨다를 반복하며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고통을 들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언약을 기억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돌보셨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기억하셨습니다. 사백 년 동안 선지자를 보냄도 없었고 애굽에 있던 시기가 오래되었지만 하나님은 일하시지 않는 분이 아니라 그때에도 여전히 일하고 계시고 그들을 돌보고 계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이 고통 중에 신음하고 있었을 때에도 하나님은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언약을 기억하시며 그들을 돌보셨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보내던 사십 년의 세월 중에도 하나님은 그의 인생을 이끌어 가셨고 때가 되었을 때에 그를 찾아가 만나 주십니다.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겨워하며 부르짖을 때에도 하나님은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돌보시며 언약을 기억하십니다. 그래서 누굴 선택해서 보내십니까? 그들에게 인정받지 못했던 한 사람, 모세를 보내셔서 구원하십니다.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해 선택하신 그 모세의 삶을 보며 우리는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떠올리게 됩니다. 모세는 자신의 혈기와 의를 내세우는 것으로 인해 왕궁에서 광야로 내몰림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사랑과 순종으로 하늘 보좌 위에서 이 땅 아래로 내려오셨습니다. 정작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고통 중에 신음할 때 모세는 이방인의 양을 치며 나그네 신세로 살아야 했지만 우리 예수님은 죄로부터 고통 중에 신음하는 자녀들의 소리를 모른 채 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세우신 언약대로 이 땅 가운데 내려오셔서 당신의 자녀들을 돌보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자신의 자녀들의 죄를 몽땅 뒤집어 쓰시고 죄에서부터 우리를 건져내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절대 이기지 못하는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사 이제는 죽음을 이기고 우리도 부활을 할 수 있도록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셨습니다. 주일 설교 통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예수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 되었습니다. 이 놀라운 복음이 오늘을 살아내는 우리의 분명한 힘과 소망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고통을 들으시고 기억하시고 돌보심을 통하여 우리가 그의 부활을 얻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스스로 재판관의 자리에서 내려와 나의 하나님께 주도권을 드려야 할 것입니다. 혈기를 부리며 사람을 죽이는 일에 앞장서고 싶을 때에도 부활하신 하나님이 지금 내 곁에 계심을 기억하며 우리는 모든 행동 가운데 조심스럽게 행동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곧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며 그리스도의 온유함을 닮아가는 삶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께서는 늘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그리스도의 온유함을 닮아가도록 도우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우리를 돌보심으로 구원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기억하십니다. 오늘도 삶의 현장에서 그분과 동행함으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스도의 온유함이 모든 사람보다 뛰어남을 경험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